방 3개, 화장실 2개, 넓은 거실을 보유한 우리 집은 최저가의 최저입주금, 그리고 최고의 퀄리티의 4인용 집입니다. 빨리 집을 보실 건데요. 아, 카메라 빨리 오세요.
잠깐만요.
아, 집프로 빨리 오라고.
보여줄 게 얼마나 많은데.
아, 빨리 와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갑시다.
갈까요?
반갑습니다. 집프로TV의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총 20층에 152세대로 되어 있는 웅장한 건물이고요. 거의 다 판매가 됐습니다. 그 이유는 인천 지하철 1호선 간석 오거리역이 한 도보 한 7분이면 가나요? 그리고 전통시장이 도보 1분 거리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 잘 팔렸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2억 초반대부터 입주금은 용기만 있으시면 됩니다.
용기.
네, 그 말은 뭐냐? 무입주가 된다는 말이잖아요. 네, 계약금만 가지고 오셔도 이 집에 입주하실 수가 있다. 그렇다고 막 계약금 10% 막 이게 아니고 소액의 계약금만 있어도 이 집을 보시고 마음에 들어서 내가 이 집을 계약하고 싶다, 근데 나는 목돈이 없다, 걱정하지 마세요. 소액의 계약금만으로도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2억 초반 정도를 이제 거의 전액 대출급으로 들어오신다고 하면 한 달에 100만 원 초반대 이렇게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주변에 오래된 집 월세 정도, 그죠?
그렇죠.
네, 조금 많이 오래된 집은 그보다 훨씬 싸겠지만 우리 집 완전 신축이잖아요. 신축 약간 오래된 집들, 그런 집들의 월세 정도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더더욱 인기 좋게 많이 분양이 되고요. 자녀 세대가 남아 있어서 그 자녀 세대를 특가로 분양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방 3개, 화장실 2개, 전실부터 보실게요. 전실부터 보실게요. 전실의 사이즈가 이 정도, 성인 남성분이 한 4분 정도 이렇게 한 번에 어깨를 부딪히지 않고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가 됩니다. 신발장, 자주 신는 신발은 바로 밑에 넣으실 수 있도록 띄움시공도 해놨고요. 전신 거울 해놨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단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복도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과 주방, 거실, 2번 방, 3번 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메인 욕실로 가볼게요. 메인 욕실 이렇게 들어와 보세요.
우리가 집에 딱 들어오면 제일 먼저 오는 곳이 욕실이잖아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 수전, 일체형 수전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 구석에 서 있으면 잘 안 보일 정도로 공간이 있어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공간이. 그쵸?
그러니까요.
네, 수납장 있고요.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투톤으로 해놨어요. 좀 어두운 색이잖아요. 바닥도. 그죠? 그레이색으로. 그지? 그레이색이지? 그레이색이야. 어?
그레이색?
출프로 그레이색이야.
아하하.
어?
그레이색이었다, 이 그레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 어두운 계열로 해놓으면 약간 더 때에 강합니다. 그렇다고 청소를 안 하시면 안 되지만 그래도 내 청소를 깨끗이 해놨는데 깨끗이 하자마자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요거는 그렇지 않고 깨끗하게 사용하시기에 좋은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의 사이즈를 먼저 보실게요. 안방의 사이즈는 3350에 3250 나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큰 침대 놓고요. 붙박이장 이렇게 짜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 안방 욕실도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샤워기, 세면대, 변기, 수납장, 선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1인 샤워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 문이랑 요 안쪽에 폭이 살짝 있잖아요. 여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샤워하면서 문에다 물 튀기는 것도 조금 더 덜할 것 같습니다. 1인 간단하게 세면 세종 및 샤워 충분히 가능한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방으로 가볼게요. 일자형 주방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거 아일랜드 테이블이에요. 움직이는 겁니다.
오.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놓으시면 여기 공간을 사용하시기가 힘들겠죠.
네.
아무래도 이렇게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스레인지 시공 잘 돼 있고요. 후드 당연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넓은 싱크볼, 그리고 벽면에는 음식하다가 음식물 이렇게 튀잖아요. 그럼 행주를 한번 싹 닦으면 잘 닦이는 타일로 시공 잘 해놨고요. 전자레인지 여기다 놓으시면 되고요. 밥솥 공간 밑에 있습니다. 밥솥 공간이 밑에 있으면 우리 하단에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아무래도 숙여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중간에 있으면 숙이지는 않으니까 그게 좀 편한 것 같아요. 그 작은 차이죠, 사실은.
뱃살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네.
네.
오늘 틀프로가 미쳤나 봐요. 더워서 계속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냉장고 자리입니다. 냉장고 자리 여기에 있고요. 냉장고 자리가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저쪽 옆에 콘센트 나와 있으니까 그쪽에다 김치냉장고 스탠드형이나 앉은뱅이 있잖아요. 그걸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방을 이렇게 돌면 2번 방과 3번 방이 있습니다. 2번 방을 먼저 가볼까요? 2번 방으로 와보세요.
2번 방의 사이즈는 2600에 2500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DP가 벙커용으로 돼 있어요.
어,
네, 침대 돼 있고요. 수납장 나와 있고요. 책상 이렇게 한꺼번에 돼 있네. 그러니까 보통 2500에 2500 안쪽으로 들어와도 벙커형 침대를 이렇게 쓰시잖아요.
네.
그럼 공간이 남습니다.
아,
이 방이 큰 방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잘 꾸미면 괜찮다는 거를 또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맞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3번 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이 건너편에 뚝 떨어져 있잖아요.
음.
2번 방과 3번 방이 안방과 차이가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3번 방의 사이즈 한번 볼까요? 3번 방의 사이즈는 2500에 2500 나오는 정사각형의 사이즈입니다. 역시 방으로 쓰실 수 있어요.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출프로가 여자친구와 같이 입주를 해서 여기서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아서 가족을 꾸려요. 그래서 애가 하나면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좋아요. 딱 봤어요.
그쵸?
네.
근데 애가 둘을 낳았어. 우리 출프로처럼 힘이 막 좋아.
네.
그래서 둘을 낳았어.
<laughs> 네.
그럼 여기를 방으로 쓸 수 있어요. 왜냐면 벙커형 침대 보셨죠?
아,
그것처럼 같이 하면 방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다용도실이 또 있죠. 다용도실 와볼게요. 다용도실 층고가 잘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시타워 세워놓으시기에 충분하고요. 탄성 코팅 당연히 돼 있습니다. 냉수온수 수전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에 방화문이 설치가 돼 있거든요. 방화문 한번 열어볼게요. 보일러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밑에 조그마한 공간이 있잖아요. 이 공간에다가는 뭘 놓으면 좋을까요?
음. 화분?
화분? 햇빛 하나도 못 받는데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렇게 철문까지 있고 냄새도 차단이 되니까 우리 재활용품 같은 거 여기다가 놓으시면 좋잖아요.
아, 너무 좋겠다. 네.
네, 그리고 실외기가 우리는 거실 밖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야,
원래 실외기가 보통 다용도실 안쪽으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아예 밖으로 잘 빼놨습니다. 막힌 거 없이 뻥 뚫려 있어요.
화면상으로도 view가 너무 이뻐요.
네, 막힐 일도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은 또 산이 보입니다.
아,
예, 이쪽으로 보면은 뻥 뚫려 있는 city view, 그리고 절반은 숲 view로 이렇게 완성이 돼 있습니다. 이제 거실의 사이즈를 한번 재봐야죠. 거실 사이즈는 3750 나옵니다. 큰 집이 아니지만 2인, 3인, 최대 4인까지도 각자의 방을 다 쓰면서 가족을 꾸릴 수 있는 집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돼 있고요. 그 옆으로는 공기순환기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예림도어로 샤시를 다 마무리를 해놨고요. 우리 타일, 대리석 문양의 타일로 준비를 했습니다. TV를 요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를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앉아 있으면 산도 보이고요, TV도 보고요. 이렇게 누워 있어도 뻥 뚫려 있는 그런 조망을 잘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집 다 봤습니다. 우리 출프로가 봤을 때는 어땠나요?
정말 아담하고 딱 실용적인 집 같아요.
네. 그쵸.
네.
실용적인 집입니다.
네.
신혼부부들한테도 추천할 수 있을 만한, 그리고 사회초년생들도 크게 부담 없이 입주할 수 있을 만한 실입주금과 그리고 분양가를 가지고 있죠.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실입주금은 소액의 계약금만 있으셔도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자막은 안 나가고 있어요. 저희끼리만 아는 거예요. 자세한 건 전화 주시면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중간에 분양가를 살짝 말씀드리면 분양가 2억 초반부터 준비가 돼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물어보시고요. 제가 잘 안내를 해드릴게요. 저도 안내를 해드리고 우리 출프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저희 프로들이 잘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언제나 편안하게 저희 집프로TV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집프로TV의 강프로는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